시작. 아내가 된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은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십시오. 그리하면 비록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남편일지라도 말을 하지 않고도 아내 여러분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여러분의 경건하고 순결한 행실을 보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머리를 꾸미며 금붙이를 달거나 옷을 차려입거나 하여 거치장을 하지 말고 썩지 않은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으로 속사람을 단장하도록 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값진 것입니다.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던 거룩한 여자들도 이와 같이 자기를 단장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였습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그에게 순종하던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선을 행하고 아무리 무서운 일도 두려워하지 않으니 사라의 딸이 된 것입니다. 남편이 되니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아내가 여성으로서 자기보다 연약한 그릇임을 이해하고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사람으로 알고 존중하십시오. 그리해야 여러분의 기도가 막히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 마음을 품으며 서로 동정하며 서로 자랑하며 자비로우며 겸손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복을 빌어 주십시오. 여러분으로 하여금 복을 상속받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려고 하는 사람은 혀를 다스려 악한 말을 하지 못하게 하며 입술을 닫아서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하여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평화를 추구하며 그것을 좇아라. 주님의 눈은 의인을 두고 보시고 주님의 귀는 그들의 간구를 들으신다. 그러나 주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서 얼굴을 돌리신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열심으로 선한 일을 하면 누가 여러분을 해치겠습니까? 그러나 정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여러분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의 위협을 무서워하지 말며 흔들리지 마십시오. 다만 여러분의 마음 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희망을 설명하여 주기를 바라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답변할 수 있게 준비를 해두십시오. 그러나 온유함과 두려운 마음으로 답변하십시오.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그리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여러분의 선한 행실을 욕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헐뜯는 그 일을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칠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이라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이 악을 행하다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육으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셔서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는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가셔서 선포하셨습니다.
그 영들은 옛적에 노아가 방주를 지을 동안에 곧 하나님께서 아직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하지 않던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방주에 들어가 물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겨우 여덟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 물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침례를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침례는 육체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서 선한 양심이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라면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뭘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여러 가지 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의 첫 번째 뜻, 명령이죠. 하나님 명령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사랑하라는 사랑 그대로 완전히 회복된 삶을 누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어 이제 바라다는 것입니다. 개역에서는 바라다란 말을 빼버린 번역을 했습니다. 음, 번역을 하는 가운데서 보면은 참 성경을 번역하는 이 번역서들마다 좀 부족함들이 있고 남들도 있습니다. 어, 성경을 여러 번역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한 여기는 이백십 회 정도 나왔는데 델로라는 몹시 바라다 몹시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몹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첫 번째 명령이 뭐라고요? 회개하고 돌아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이죠. 누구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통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받다라는 게 있습니다. 파스코라는 동사인데 부정사 현재 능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정사와 현재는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미완료된 시간적 의미, 계속 반복이나 진행되고 있는 일, 이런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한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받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고난을 받는데 죽기 전까지 다양하게 반복돼서 지속적으로 고난을 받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으로 살고 복음을 전하는 일, 예수의 증거를 하는 삶, 또 예수 그리스도가 지시하는 사는 삶, 이 삶을 살다가 예수만을 위해 살다가 고난을 받는 것, 고통을 당하는 것, 범죄함으로써 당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죠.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범죄함으로 하는 것들이 수없이 많을 겁니다.
당신은 예수를 따르십니까? 하나님만 옳으심을 인정하시고 그대로 따르십니까? 어떠세요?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옳으심에 참여하십니까? 설교는 귀를 즐겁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저의 설교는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해주시지 않습니다. 설교는 감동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저의 설교는 여러분의 감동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에 있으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진짜 사귐에서 예수님만 주인 되고 예수님만이 부활이 되고 예수님만이 생명과 사랑이 되십니까? 예수님만이 옳으십니까? 예수님만 정의와 공의이십니까? 그러지 않다면 우리는 종교 생활을 하고 있을 겁니다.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을 얻고자 하는 잘못됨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구하지 마라. 예수님은 내 친구에게 요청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누구께? 예수님의 아버지께, 예수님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알고 아버지가 원하는 것을 알려줘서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간구할 수 있는 그 특권, 자녀로서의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알고 기도하는 겁니다. 누가 알려준 대로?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왜? 그것이 옳기 때문에. 그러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세상에서 배운 기독교라는 아니면 종교라는 종교적인 의미를 가져서 나도 모르게 이거 해주십시오, 저거 해주십시오 막 부르짖고 구하고 그러십니까? 왜 다시 구약으로 돌아가서 멀리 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으시는지, 아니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 내 안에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 함께하고 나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인도하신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나누면서 그분의 지시대로 행하는 거예요. 왜, 왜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이 아니라 아직 처음 오지 않는, 처음으로 오실 예수를 기다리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인지, 왜 그렇게 자꾸 몰아가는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난이 수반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데 편안하십니까? 아무 무탈하십니까? 여러분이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기, 예수를 살지 않고 예수를 소개하지 않기 때문에 편안한 삶을 산. 예수 그리스도를 상속받았습니까? 그러면 예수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의 나라와 예수의 고난도 그대로 상속받았습니다. 진짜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사실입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어, 로마서 우리 팔 장 십칠 절 어, 베드로전서를 하면서 몇 번 인용을 했죠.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얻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정하신 상속자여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자, 하나님의 상속을 받은 자는 고난을 당연히 예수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상속받지 않았다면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상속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소유한 자인데 예수의 고난도 소유한. 사랑하기를 두려워하십니까? 피하십니까? 아직도 내 몸의 불편함을, 내가 나를 여러분은 괴롭힘을 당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고난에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직접 참여하고 있으십니까? 사람들이 나를 불편하게 하고 온다고 하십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예수님이 지시하는 그대로 사랑의 생명의 부활에 참여해서 살고 있으십니까? 빌립보 삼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어, 원문에는 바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앞에 나는 내가 원하는 것 오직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오르심에 참여하는 것. 그래서 아마 여기 새 번역에서는 바라는 것이다 라고 내용을 첨가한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 예수만 알기로 하고 부활의 능력을 경험이 되지 않으면은, 부활이 경험되지 않으면 예수님의 고난에 절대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십자가를 부르고 눈물을 흘려도 참여가 안 됩니다. 또한 부활을 아무리 찬양을 하고 불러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 죽은 자 가운데 영원한 생명과 부활, 이 몸의 부활이 실제가 돼야지 고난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내 목표를 위해서 고난에 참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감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개고생. 예수님이 지시하는 그대로가 진짜입니다. 당신, 나와 여러분은 예수의 부활에 참여하려고 앞, 앞에 것만 보고 가십니까? 이미 부활에 소유했기 때문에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오늘 오면 이 몸이 부활해. 그리고 내가 죽은 후에 오시면 죽었던 자가 이 죽은 몸이 부활에 참여하는, 실제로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진짜로 오늘 부활을 경험하며 살고 계십니까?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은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에 온전히 회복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이 땅에서 너를 위해서 예수님이 사신 같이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셔서 이 땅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을 불의한 사람을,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육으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셔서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죽으시다.
어, 저는 고난을 받다라는 이 헬라 동사 아까 파스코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죽다라는 단어보다는. 근데 이것을 고난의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마지막과 가장 큰 의미로서 죽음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죽음으로. 단순히 어, 살아, 육체가 살아있어서 사는 동안뿐만 아니라 죽음으로 마지막을 또한 부활의 승리를 암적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단 한 번, 단번에 라는 어, 에파팍스라는 이 부사가 있는데 어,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단번에 드리심. 예수님은 한 번, 단번에 죽으셨습니다. 한 번 죽으셨습니다. 라는 것을 왜 그랬는지 설명을 후반부에 나옵니다. 다음 절들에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고 실제인가? 맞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신은 죄인이 맞습니까? 그럼 당신과 개인적으로 어떤 관계일까요? 여러분의 교리를 물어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실제적인 관계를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는 정보를 얻어서 교리는 얼마든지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죽으시고 부활해서 영원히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직접적인 사귐은 하지 않습니다. 직접적인 사귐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인생의 문제가 영원한 생명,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단순히 음성을 듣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하나님의 아들됨과 주인됨의 관계, 동의 관계, 친구의 관계, 형제의 관계, 이 모든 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 특권은 예수를 믿는 사람한테만 주어진 겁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께 순종한 사람은 적습니다. 단순히 음성을 듣는 게 아닙니다. 집안에서 서로가 이야기하고 하는 것, 아버지 말, 엄마 말을 듣는 자녀, 음성을 순종하는 자가 진짜입니다. 부부에서 지금 앞에 읽었죠. 남편에게 순종하는 자가 진짜이고 아내를 자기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는 자가 진짜입니다. 또 질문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두기 싫어하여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 죄, 그 죄들을 인정하시고 실제가 되었습니까? 여러분, 죄인임을 인정하였습니까? 죽음, 심판, 지옥, 마귀 자식이 실제로 인정이 되고 실제가 됩니다. 실제. 그리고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용서받은 그 사실은 하나님 회개하고 돌아 예수의 동생이 된, 가족이 된 실제가 됩니까? 질문합니다. 당신은 꼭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함을 받아야만 되는 존재입니까? 그런 가치입니까? 그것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없. 오직 예수로만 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아, 아.
그 싫어하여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 죄와 그 결과의 죄들의 크기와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실제입니까? 이거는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크기가 실제가 되지 않는다면은 죄, 죄들이 실제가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사랑을 받고 싶어서 내가 사랑한다고 뭐 사랑에 대해서 세상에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거기에 그걸 정의로서 대입하여서 사랑이라고 착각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무엇인지 모르게 됩니다. 바로 내 죄가 어떤, 왜 죽으셨는지 그 죄의 결과된 죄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단번에 죽으셨고 한 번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죄를 더 이상 우리에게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죽기까지 죄와 싸우십니까? 목숨을 걸고 죄와 싸우시고 목숨을 걸고 예수님께 순종하십니까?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실제로 경험되는 부활인가 아니면 교리인가? 예수님의 죽으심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교리인가 아니면 여러분의 삶을 살아간 고난과 뭔가 고통과 뭔가 짐을 지는 뭐 그러한 수준의 도구가 되십니까? 아니면은 진짜로 죽으심과 부활이 실제인가? 오늘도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님이 부활을 확인해주고 경험하여서 여러분을 죽기까지, 죽음까지 가게 하십니까? 그때 여러분의 돈과 금과 은과 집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시대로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줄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목숨은 버려도 그거는 자식한테 물려줘야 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교리입니까? 실제. 예수 죽으심과 부활이 교리인가 실제인가는 예수님을 직접 따르는가 안 하는가, 예수님과 직접 사귀면서 예수님과 직접 순종하는가 하지 않는가입니다. 어떤 일을 잘 꾸며내고 어떤 일을 잘 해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께 직접 순종해서 예수님이 지시하는 그대로 행하는가 하지 않는가의 문제입니다. 죽임을 당하다, 육체의 죽임을 당하고 영으로 살림을 당하다, 살려졌다. 그래서 여기서 육체가 죽은 것과 또 영이 살렸다는 것은 이 몸이 다시 살아나지 않고 영만 살아났다는 이런 의미로 말, 말하지 않습니다. 다음에 나옵니다. 새로운 새 피조물의 또 하나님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하다 살림을 받다는 똑같은 동사 형태를 씁니다. 그래서 분사 단순과거 수동태로 사용되었습니다. 죽임을 당한 것은 사람에 의해서, 살림을 당한 것은 살려, 살려지 않은, 살려난 것은 살아나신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인 성령에 의해서 살아났습니다. 직역하면 한편으로는 죽음을 당하시고 한편으로는 살림을 받은, 살리심을 받은 것인데 이것이 따로 따로입니다. 죽은 후에 부활한 이게 아니라 죽으심과 부활은 분명히 이 땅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단번에 죽으시고 단번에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베드로는 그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에게 분명하게 말하고자 합니다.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이 실제 사건이고, 그리고 단번에 단번에 죽으시고 단번에 부활했다는 사실 꼭 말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래서 부활이, 죽으심이 여러분에게 진짜인가? 그리고 단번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단번에 나를 위해서 살아나신 그 놀라운 은혜가 지금 실제입니까? 아니면은 다시 말씀드린 도리입니까? 그래야 된다고 그러시. 영으로는 그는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서 선포했습니다. 직접 지옥에 가서 선포했다. 어, 여기서 굉장한 뭐 어, 보니까 주석서들을 보니까 뭐 또 이 보면은 어, 논쟁들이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수없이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는 이제 캐톨릭에서는 연옥설이에요. 그래서 어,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자들에 가서 예수님이 영을 영으로 가서 어때요? 직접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잘 여기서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좀 어, 아직 지옥과 천국 중간에 있는 사람들 살려내지 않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의 입장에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입장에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는 하나님 무소부재하고 알파 오메가시고 전전에서 하나님은 전에도 계시고 우리도 지금도 계시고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가 구분되지 않은 항상 항상 계신 분, 항상 충만 변함없으신 분이라고 말은 해놓고는 이런 것은 왜 사람으로 만들어? 사람으로. 사람 입장. 이유는 뭐예요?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불안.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믿음의 은혜, 구원의 은혜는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입니다. 육신이 죽고 나면 기회가 없습니다. 사실이십니까? 그 누구도 믿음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왜 믿음을 대신해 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뺀 그 어떤 것을 행위들을 가지고 안정된 삶, 안정된 표현을 하게끔 하십니까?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불안하기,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영들은 죽은 그 당시에 구원받은 노아의 여덟 명, 노아와 부인과 노아의 자녀와 그 며느리들을 표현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심판 곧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을 인정하고 기다리며 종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니면 아직도 이 땅에서 안정되고 편안하고 불안하지 않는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 막 예수님 막 기다리면서 찬양을 하고 부르고 울고 그런 거지만 실제는 돈 계산하면서 어, 건강 계산하면서 여러 가지 계산하면서 뭘 줄까, 뭘 물려줄까, 뭘 놀아볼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식들이 걱정이 되어서 자식에게 이것저것 막 시켜서 좋은 의대를 가고 돈 많이 벌 수 있는 것, 명예 있는 것, 뭐 어떤 것에 직업을 잘 갖게 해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노아의 홍수 속에 다 잠겨 죽었습니다. 그때 이 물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침례를 미리 보여준 것인데, 침례는 육체의 더러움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서 선한 양심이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침례란, 당신에게 세례란 무엇입니까? 왜 어린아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줄까요? 하나님. 당신은 침례로 구원을 받았습니까? 죄가 없어졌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죄가 사함받고 이 부활, 부활, 곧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그 부활에 참여해서 육체의 부활이 사실이 되고 실제가 되어서 이 땅에서 부활의 삶을 삶으로 육체의 죽음의 고난까지, 고난의 죽음까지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로 사는 것. 하나님 편에서 항상 사람 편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학습세례 공부를 잘했더니 왜 그런 이렇게라도 해놔야지 안 도망가고 미리. 그러면 예수님은 바보였죠. 침례 요한이 먼저 와서 침례를 줬습니다. 예수님 바보였지 않았겠습니까? 왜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왜 그들에게 회개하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했어요? 안 그래요? 침례 요한이 침례를 줬으면 끝났지. 요단강에서 풍 빠져났으면 끝났지. 왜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그랬어요? 왜 복음을 믿으라고 그랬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에 와서 하나님 백성이면은 끝났지. 왜 그들에게 직접 오셔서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 그 죄로 죽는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럼 예수님이 틀렸겠죠. 틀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잘못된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편에서 봅니까? 사람 편에서 봅니까? 아직도 불안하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만 하나님 앞으로 영원함을, 영원한 생명을, 인생의 문제가 해결됐음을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오직 예수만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심하게 돼요. 하나님을 구워 삶아서 이렇게라도 하면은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예수 믿는 척 믿는 걸로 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죠. 이거 아닐까요? 로마서 육 장 일 절에 십삼 절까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 올라간 사실을 쭉 연결해 놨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예수님께 순종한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순종하십니까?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께 지금 여기에서 전인격적인 관계와 질서로 직접 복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아직도 내가 이걸 하면 순종하고 있고 이걸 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걸 하기 때문에 난 예수님께 복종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계십니까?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 그는 영이시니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영이십니다.
우리가 살, 살아난 이 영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있는 사실인 것. 그 예수님께 직접 여러분은 인격적인 관계의 질서를 보고 계시며 직접 사랑하고 순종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거짓된 삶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오늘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히, 풍성히, 풍성히 하늘의 은혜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부활을 넉넉히 경험하며 이 몸의 불편함이 직접 불편한 자리에, 불편한 곳에, 바로 고난의 자리에 있고 목숨까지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 안에 이루었으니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육체의 부활을 누리며 고난에 참여하는, 죽기까지 참여하는 나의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